하루 세 번 3분 돈이 될 종목 스포해드립니다. 주식 스포일러 시황중계 하현정입니다. 3월 28일 화요일 국내 증시는 글로벌 금융 불안이 다소 진정되면서 장중 오름세를 지속했는데요. 매주 화요일은 화끈한 수익률을 자랑하는 김호영 대표와 내일장 성공 전략 세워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양시장 모두 외국인의 매도에도 장중 상승폭을 키웠는데요. 오늘 시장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셨나요?
네, 오늘 양시장 모두 상승 출발을 했는데요. 외국인들의 매도세는 지속되고 있지만 기관이 매수세로 나서면서 양시장 모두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코스닥 지수는 지난해 8월 고점 부근까지 박스권 상단을 높이고 있는 상태인데요. 추세적인 상승을 이어가면서 연중 신고가 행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일단 2차전지 섹터 내에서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 에코프로가 고가권에서 급락 없이 잘 버텨주고 또 다른 종목들로 수급이 분산되면서 힘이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강세 흐름을 보인 테마주 역시 고가권에서 잘 버티는 모습으로 수급이 쉽게 빠지지 않고 버텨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피에서는 삼성전자가 기관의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사실상 오늘 코스피 지수 방어는 기관의 삼성전자 매수세로 유지되고 있는 흐름이었습니다. 혁신 기술 기업들의 강세와 함께 하반기로 갈수록 반도체 수요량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도 지금 저점을 만들면서 상승 중이고 상반기에 AI 및 로봇주의 상승과 맞물려서 하반기 반도체 업황 turnaround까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오늘 마감장 특징 살펴봤습니다. 이제 내일을 준비해야 되는데 어떤 종목들 눈여겨봐야 될까요? 내일장 상승이 예상되는 기대주 스포해 주시죠.
네, 방금 전에 말씀드린 삼성전자가 중요한 힌트가 되겠는데요. 내일장 관심 업종은 바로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최근 강세 테마 투톱이라고 할 수 있는 AI와 로봇 산업의 강세는 어떻게 보면 지난 2021년에 메타버스 테마를 연상시킬 수 있는데요. 메타버스 테마를 연상시키듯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 2021년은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한 비대면 여파로 기술 기업들이 성장하면서 반도체주들이 강세를 보였는데요. 기술 기업의 성장에는 반도체 수요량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반도체 수요량 증가를 불러올 수 있고요. 삼성전자 역시 동반 상승 흐름을 보였었는데요. 올해는 챗 GPT를 필두로 한 AI와 로봇 산업의 성장을 이때와 비교할 수 있습니다. 혁신 기술을 실현시킬 하드웨어적인 부분에서 가장 기초는 역시 반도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번 혁신 기술 기업들의 성장으로 하반기로 갈수록 반도체 수요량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중장기적인 측면에서도 반도체주는 관심을 가져야 하지만 단기적인 관점에서도 반도체주 흐름이 매우 탄력적인 모습인데요.
탄력적인 모습을 보기 위해서 신규주를 주로 본다면 신규주 중에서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는 TMC 그리고 오늘 고가 마감을 한 미래 반도체를 볼 수가 있겠고요. 그 외에는 시스템 반도체 전문 설계 및 디자인 솔루션 업체인 가온칩스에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호영 대표였고요.
이상입니다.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명심하시고 내일도 돈 되는 정보 드리는 시황중계와 함께 성공 투자하세요.